자, 3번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다항함수 fx. 그래서 이제 n차 상수 포함해서 그거라고 생각을 해보면, 자, 현재 조건이 이렇게 두 개가 있죠. 요 앞 조건에선 요거 마이너스로 고쳐야 돼요. 얘부터 먼저 해석을 해보면 밑에 x가 무한대로 가는데 1차인데 a에 수렴했네. 그러면 요 위에도 ax 어쩌구로 가야 되니까 이제 fx는 x제곱 ax 상수 b라고 두고 갑시다. 자, 이제 두 번째 조건을 해석을 해보는데 f0은 b고요. 그러면은 요 놈 극한을 다시 한번 써봅시다. limit x는 1로 가. 자, x-1분의 여기다 x제곱을 더하면 2x제곱 ax 더하기 b, 얘가 b에 수렴해. 자, 일단 그럼 밑에가 0으로 가지? 그러면 위에도 일단 0으로 가야 되네. 그래서 첫 번째는 2 플러스 a 플러스 b는 0이다. 그래서 요거에서 이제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라고 얻을 수가 있겠지. 자, 그러면 여기 b 자리에다가 a에 대한 식으로 요걸 좀 고쳐보면 limit x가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 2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인데, 자, 여기에서 이제 밑에가 0으로 가고 위에도 0으로 가야 돼. 그럼 이게 다항식이니까 인수정리에 의해서 얘는 반드시 인수를 x-1 하나 가지고 있어야 돼. 자, 인수분해 이렇게 시작을 해보면 상수항만 맞추면 되겠죠. 여기 마이너스 1이니까 a 플러스 2로 맞춰주면 끝. 요게 자연스럽게 1로 갈 때는 약분할 수 있고 1이 아니니까 여기 이제 x에다 1 보내버리면 a 플러스 4가 b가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 나온 것들을 연립해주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a 플러스 4가 되어서 2a는 마이너스 6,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이고요. 그 다음에 b는 1이죠. 자, 이제 구하려고 하는 건 f-3 구하면 돼. 자, 그러면 이제 fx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정답이 나오겠네요. 정답은 19네요.